안녕하세요, 비룡입니다. 요즘같은 날씨에는 얼큰한 콩나물국만한 음식도 없지요. 그럼 오늘 제 레시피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오늘 콩나물국 레시피는요, 3, 4인분 기준으로 레시피 준비했고요. 냄비에 물 1.5L 넣어줄게요. 자, 콩나물국 육수를 먼저 만들 텐데요. 오늘의 콩나물국 별도로 육수를 내지 않는 대신 빠르게 맛있게 만들기 위해서 연두 한 큰술 넣어줄게요. 그리고 국간장 2큰술 넣어주시고요. 이대로 끓이는 동안 콩나물을 세척하고 채소들을 손질할 거예요. 콩나물 300g 깨끗이 씻어 준비했고요. 대파 한 대는 송송 썰어 준비할게요. 끝으로 청양고추 준비해 주시는데요. 난 아주 얼큰하게 먹고 싶다 하신 분들은 2개, 좀 속이 안 좋거나 좀 하신 분들은 1개 정도만 썰어 준비해 주세요. 물이 끓기 시작하면 콩나물을 모두 넣어 주시는데요. 콩나물 끓이는 방법 아시죠? 뚜껑을 열었다 닫았다 하면 된다 안 된다? 안 되죠. 둘 중에 한 가지 방법으로만 하셔야 합니다. 아예 열고 끓이거나 아예 닫고 끓이거나 하시면 되는데요. 그냥 보통은 열고 끓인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쭉 열고 끓일 거예요. 물이 끓기 시작하면 끓는 전부터 5분간 팍 끓여서 콩나물의 맛을 빼내어 줄게요. 네, 여러분 놀라운 거는요, 콩나물국 거의 다 끝났습니다. 이제 고춧가루 3큰술 넣어주시고요. 너무 빨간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2큰술만 넣어주세요. 다진 마늘 1큰술 넣고요. 청양고추, 대파까지 모두 넣어주세요. 이대로 3분간 끓여줄게요. 자, 이렇게 시간이 지났으면 간 한번 볼게요. 약간 살짝 심심할 거예요. 소금 3분의 1큰술에서 반 큰술 정도 넣고요. 간 맞춰주면 집에서 뚝딱 끓이는 얼큰 콩나물국 완성입니다. 바로 불 내려줄게요. 이야, 정말 속이 확 뚫리겠지요?
뚝딱뚝딱 재료 손질하고 촥촥촥 소금이 까나고 냠냠냠 맛있게 먹는 너를 상상했어요. 각박한 세상 속에서.